피에로 만초니는 천구백육십일 년 예술가의 똥이라는 작품을 내놔요. 자신의 배설물 삼십 그램을 통조림에 밀봉해서 예쁜 라벨로 감싸고 삼십 그램의 금가격으로 작품을 판매했습니다. 작품은 총 구십 점을 제작했는데요. 놀랍게도 작품 공개 당시 여러 점이 판매가 됐었고 오늘날에도 진품인 게 확인만 되면 매우 높은 가격에 작품이 판매됩니다. 작가의 배설물을 담은 통조림이 왜 이렇게 비싼 걸까? 그리고 저 안에는 진짜 예술가의 똥이 들어있는 걸까? 그리고 훗날 이 작품을 진짜 열어본 인물이 등장합니다. 프랑스의 예술가 베르나르 바질이었죠. 천구백팔십구 년 피에로 만초니의 열린 상자라는 제목의 퍼포먼스 아트로 다섯 번째 통조림을 열었는데요. 그 안에는 또 다른 통조림이 들어있었습니다. 누군가 통조림을 열 것을 예상한 만초니의 계산이었죠. 바질은 그 안에 있는 통조림은 열지 않았어요. 그렇다 보니 작품이 만들어진 지 육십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정확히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은 하나도 없는 상태입니다. 진짜 배설물이 들어있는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요. 하지만 사람들은 같은 무게의 금값을 주고 작품을 샀습니다. 이를 통해 만초니는 마찬가지로 사람들의 허영심을 비판하고자 했는데요. 이 시기에는 미술시장이 성숙기를 거치면서 본격적으로 경매에서 고가 작품들이 거래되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것이 신문이나 뉴스, 라디오를 통해서 보도되면서 미술품이 돈이 된다는 인식이 생기기 시작하고 개별 예술가들이 점점 유명해지고 유명해지다 보니 더 비싸지던 때였어요. 이런 상황 속에 피에로 만초니는 예술가가 생산하는 것 중 가장 쓸모없는 배설물을 통조림 안에 담고 예쁜 라벨로 감싸서 같은 무게의 금값과 동일한 금액으로 책정해 작품을 판매합니다. 이 시도는 점점 비싸져가는 미술 시장에 대한 비판적인 메시지를 담아내면서 평론가와 관객들에게 지지를 받기도 했는데요. 구십 점 한정 제작인데다가 캔마다 고유의 번호가 새겨져 있고 나머지 작품들이 테이트 모던이나 뉴욕 현대미술관, 구겐하임, 퐁피두 센터, 노베첸토 미술관 같은 유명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어서 진품인 게 확실하면 고가에 거래되게 됐죠.